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네, 아크 서바이벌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에픽게임즈 있죠. 제가 이 경로로 아크를 깔았습니다. 근데 이 에픽게임즈는 모드를 깔 수도 없고 다른 거에서 깔아도 이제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칸이 아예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아크를 들어가는 경로거든요. 여기서 모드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. 일단 테크런처 사용법은 이거를 깔아서 그 아크를 설치한 경로, 그러니까 제 파일에 있는 경로를 딱 지정을 하고, 여기서 처음에 깔면 업데이트가 뜨거든요. 여기서 뭐 몇 점 몇 버전 이런 거를 업데이트를 하지 말고 밑에 있는 New ARK 그렇게 뜨는 거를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가장 최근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, 그 다음 여기 모드에서 원하는 모드를 검색을 합니다. 스파이글래스 딱 치면은 바로 나오죠. 자, 여기서 얘를 select 이거를 하잖아요. 여기다 이 번호가 나오고 여기 있는 왼쪽 이걸로 모드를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테크 런처로 아크를 실행을 해야지 모드를 쓸 수가 있고요. 자, 아크를 실행을 하면 여기 뭐 다운로드가 되고 있거나 할 텐데, 이제는 사용 가능한 모드 하면서 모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제가 모드를 두 개를 더 깔았습니다. 일단 한 개는 한 1분 동안 전투 상황이 아닐 때 공룡들을 회복을 시켜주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Creature Finder입니다. 자, 이거를 하려면은 이 명령어를 딱 입력을 해야 됩니다.
Prevent hibernation.
이게 뭐냐면 아크가 맵이 넓잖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자신 주변 빼고는 다 멈춰 있습니다. 그 다 멈춰 있는 거를 동시에 다 움직이게 해주는 명령어인데, 이건 스팀은 그냥 라이브러리에서 그냥 입력을 하면 되는데 에픽게임즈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하는 법이 이제 테크런처에서 게임 옵션에서 여기 있는 이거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다가 이거를 딱 해주고 여기다가 딱 입력을 하고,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입력을 했을 때 돼가지고 제가 볼 때는 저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게임에 들어가고, 자, 오케이, 게임 실행이 됐고, 자, 참고로 그동안에 이런 걸 다 철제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 모드거든요. 자, 여기서 만약에 검치 연어 이거를 검색을 했을 때 만약에 그 명령어가 잘 작동이 된다면 모든 맵에 있는 검치 연어의 위치를 알려주고요. 작동이 안 됐다면 제 주변만 알려줍니다. 해보면 모든 맵에 나오죠. 자, 투소테오티스 진짜 찾기가 너무 힘들었죠. 자, 얘 한번 딱 찾아보면 이렇게 레벨 나오고 위치 나오고 하는데 100레벨? 오케이, 저건 가야겠다. 위치까지 딱 알려주죠. 자, 아무튼 그 명령어가 적용이 된다는 건 알았으니 이제 한번 좀 활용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갑시다. 자, 그리고 이 명령어를 쓰면 좋은 게 네, 이런 모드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할 때도 좋아집니다. 와, 4시간 반이 걸렸던 그 여행을 그냥 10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스쿠버 장비 끼고. 자, 오케이, 바로 찾았고. 와, 100레벨. 오케이, 걸렸고. 자, 잡아라. 자, 이제 빨리 들어가서 먹이면 나이스! 149렙? 자, 이런 식으로 그냥 몇 시간이 걸렸던 이거를 바로 끝내죠. 아, 달달하다. 자, 알파 메갈로돈 딱 찾으면 바로 앞에 있네. 감마를 써야겠다. 메가라, 덤벼라. 와, 300씩 들어가. 와, 벌써 녹였어. 와, 체력 27,000. 자, 한번 지금 공격력 보면, 와, <laughs> 이게 뭐야, 2100씩. 자, 이제 돌아가고. 자, 방금 한번 갔다 왔는데도 네, 여기 몹들이 많이 생겼죠? 자, 이제 뭘 찾아볼까요? 자, 기가노토 있나? 오, 있다! 44레벨? 오케이. 자, 기가노토는 네, 이 베이모스? 이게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챙기고 해파리 다트 좀 가져가죠. 와, 진짜 멀리 있긴 한다, 이게. 자, 여기만 넘어가면 기가노토가 딱 있겠죠? 우와, 얘구나. 체력 8만? 함정을 네, 여기다가 만듭시다. 와, 씨, 이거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아니, 야, 이렇게 큰 거는 예상 못했는데. 우와, 이게 뭐야. 자, 여기서 케차를 꺼내고. 자, 기가노토야. 와, 온다. 다트 하나에 1K 차네, 1K. 1K 그 다 떨어졌어, 벌써? 나이스. 자, 이게 열리면 안 되지? 오케이. 자, 이제 남은 건 기절뿐이다. 아니, 기절 떨어지는 속도가 미쳤는데? 자, 해파리 다트 벌써 다 썼는데? 자, 앞으로는 여기다 냉장고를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해파리 다트 좀 넣어주죠. 이게 진짜 최종 보스 기가노토인가? 와, 이제 마취화살로 해야 돼. 오케이, 거의 다 됐어! 거의 다 됐어! 야, 근데 버그인가? 왜 아무것도 안 하지? 나이스! 와, 얘 기절 떨어지는 속도가 말이 안 된다. 자, 이 독소를 먹여야겠는데, 이거? 아, 독소 먹이니까 잘 차긴 하네. 3, 2, 1, 따! 우와, 지지. 기가노토 안장 제작! 완료! 이게 진정한 괴물이지. 와, 체력 17,000에 공격력 왜 80밖에 안 되지? 근데 아까 체력이 8만이었는데 좀 너프가 됐네요. 우와, 울부짖기. 뭐야, 밟는 거에 딜이 있네? 뭐가, 우와, 300딜 뭐야?
와, 뭐야 이게. 아, 공격력 1% 뭐야 이건. 얘 뭔가 올리는 게 이상한데? 와, 근데 얘는 체력이 기본적으로 많으니까 올공 가죠? 와, 진짜 괴물이다. 와, 무는 범위도 미쳤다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은 한번, 네, 이제 에픽게임즈로 저 명령어를 적용을 시키는 법, 그리고 그 명령어를 적용을 시켜가지고 한번 기가노토랑 투소테오티스 조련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